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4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1절로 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내가 오늘 깨어난 것도, 내가 오늘도 믿음 따라 사는 것도, 내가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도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받았으니 은혜 받은 자답게 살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넘어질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고 많이 연약한 우리입니다. 하지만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임을 고백합니다. 이런 우리를 아시면서도 십자가에 달리셨고 이런 우리를 아시면서도 늘 보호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천에 이어 서울에서도 수돗물에서 유충이 발견되었다는 뉴스 보셨습니까? 뉴스가 나간 이후로 샤워기나 수도꼭지에 필터 끼워서 사용하시는 가정이 늘었다고 합니다. 아예 생수 사서 먹는 가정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물에서 그런 게 나오면 그 물을 우리 아이에게 먹이는 건 둘째치고 그 물로 씻기는 것조차 몸서리쳐지는 게 부모 마음일 겁니다. 그 물 쏟다가 아토피라도 걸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오염된 물을 우리 아이에게 마시게 할 수는 없죠. 우리 영혼을 물이라고 가정해 볼까요? 우리들의 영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영혼일까요? 열심히 필터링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큼 순수하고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과연 인간이 자기 스스로를 필터링할 수 있을까요? 나쁜 짓 하지 않고 열심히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렇게 자신을 정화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도덕, 철학, 종교들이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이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물병에서 유충 한 마리만 발견돼도 그 물 절대 마시지 않을 겁니다. 깨끗하지 않으니까요. 그게 인간의 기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게 요구하시는 기준은 거룩입니다. 우리 영혼의 순결함, 완전 무결함. 하지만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죠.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자격도 조건도 안 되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또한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는 그 이야기를 계속 이어갑니다. 오늘의 본문 로마서 4장은 그런즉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즉이라는 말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의 내용을 좀 살펴봐야겠죠. 로마서의 처음부터 한번 간단히 되짚어보자면 이렇습니다. 로마서 1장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2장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3장은 그래서 결국 모든 사람이 죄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잠깐 한번 되짚어볼까요? 로마서 1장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끝맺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1장의 마지막 절에 앞서서는 참 입에 담기도 불편한 수많은 죄악들이 열거됩니다. 그렇다면 2장은 어떻게 끝나게 될까요? 2장 29절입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면적 유대인, 즉 속사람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사는 것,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3장에 가서는 이렇게 아예 선포해버립니다. 3장 23절과 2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3장에서는 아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게 죄인된 인간의 운명인 것이죠. 그런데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은혜가 어떤 것인지, 왜 꼭 값 없이 받아야 되는 건지, 아무런 행위 없이 오직 믿음으로 받아야만 하는 것인지 오늘 이어지는 4장 말씀을 통해서 한번 조금 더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4장 우리 1절부터 3절 말씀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로마서 4장에서는 두 사람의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먼저 아브라함. 오늘 이후 이어지는 내일과 모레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는 더 깊이 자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은 100세의 아들을 낳습니다. 아들을 주겠다고 미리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아내가 아닌 아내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지요. 그것이 아브라함 나이 86세 때 일입니다. 이후 아브라함의 100세의 아들을 낳기 전 99세에 하나님이 등장하시지요. 그 사이 13년 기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성경에 그 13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을 때 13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은 99세고 사라의 나이는 89세, 이스마엘은 13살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아마 조금 더 있으면 사냥에도 데리고 나갈 만한 나이입니다. 그때 돼서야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십니다.
어떤 때일까요? 내 불신앙이 분명해진 때입니다. 눈앞에 이스마엘이 시퍼렇게 살아있거든요. 내 불신앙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또한 누가 봐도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아들을 낳을 가능성은 완전 제로인 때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이 나타나셔서 요구하신 것은 할례였습니다. 옛사람 끊어버리라는 것이지요. 너 이제 새 사람으로 살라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네가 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할 거다. 옛사람 끊어버리고 새 사람 되자라고 선포하는 것, 할례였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도 열심히 하는 것, 그게 아름다운 동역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왜 인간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냐고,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아야 되는 것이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4장 4절과 5절, 우리 두 절 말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것, 이것 좀 앞뒤가 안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아니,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이것은 자칫 값없이 주신 은혜라고 하지만 이 은혜를 싸구려 은혜로 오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이걸 강조하는 걸까요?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아담 이후에 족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사람 이야기만 계속 나와서 읽기 굉장히 지루할 수도 있는데요. 거기에 아주 중요한 인물 하나가 등장합니다. 성경은 이 인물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 하냐면 바로 에노스라는 사람입니다. 에노스 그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회복 불가 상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팔복을 기억하시나요? 팔복 중에 제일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에노스와 같은 뜻입니다. 회복 불가 상태예요. 내겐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건 텅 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 영은 아주 공허합니다. 내 영은 텅 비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내 영은 공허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에노스, 회복 불가 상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복의 시작이라고 팔복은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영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래도 믿기만 하는 것으로는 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나도 좀 뭔가 해야 될 것 아닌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로마서 4장은 계속해서 한 인물을 더 등장시킵니다. 바로 다윗이지요. 우리 6절부터 마지막 7, 8절, 6, 7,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다윗의 일대기를 한번 기억해 볼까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다윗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야기이죠. 그런데 그 이후에 다윗은 사울 왕의 시기를 받아서요, 사울 왕을 피해서 오랫동안 도망 다닙니다. 도망 다니는 중에도 그 믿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향한 시를 쓰죠. 나중에 결국 믿음으로 왕이 됩니다. 왕이 된 이후에 법궤를 성 안으로 들여놓게 되어지죠. 그때 너무 기뻐서 다윗이 춤을 춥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그 이후에 등장하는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바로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이야기들은요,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입니다. 그 사건 이후에는 또 어떤 사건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이복 형제 자매끼리 성범죄를 저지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암논이 자기의 이복 여동생 다말을 범하는 사건이지요. 그 다음에 무슨 사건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다말의 친오빠가 이복 형인 암논을 살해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다말의 친오빠가 바로 압살롬입니다. 압살롬은 훗날 아버지 다윗 왕에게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아마 그 쿠데타가 굉장히 급박했는지 다윗 왕은 가족들만 겨우 데리고 궁을 빠져나갑니다. 후궁들은 왕궁에 남겨뒀는데요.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후궁을 대낮에 옥상에서 다 욕보입니다. 참 입에 담기도 끔찍한 이야기들이죠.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되긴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궁으로 복귀하긴 하는데요. 다윗 왕이 명령 내립니다. 그래도 내 아들이다. 죽이지는 말아라 라고 명령 내리지만 그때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은 참고로 다윗의 조카입니다. 조카인데 요압 군대 장관이 다윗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입니다. 무려 심장을 향해서 창을 3번이나 던져서 죽입니다.
그 이후는 어떨까요? 다윗 왕이 이제는 정신 차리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긴 하지만 다윗 여전히 계속해서 죄악투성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회복된 병력과 백성들의 숫자를 의지해 보려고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로 벌이 내려지는데요. 전염병이 돌기 시작하는데 불과 3일 만에 7만 명이 죽습니다. 3일 만에 7만 명. 그 전염병을 멈추게 한 사건이 그 유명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다윗이 번제를 드렸던 사건입니다. 자, 다윗의 한번 일대기를 되돌아볼까요? 되돌아보자면 부끄러운 거 투성이고요. 이거는 뭐 자기 관리도 안 되고 자식 교육도 제대로 못 시켰고 부하는 제멋대로 하고 그래서 왕의 아들을 죽이고, 만약에 오늘날 고위공직자 인사청문회 같은 게 열린다면 다윗은요, 청문회 자체를 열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불법을 사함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믿음을 설명하면서 오늘 4장에서 등장시킨 인물 두 인물, 아브람과 다윗, 그들을 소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믿음이 놀랍도록 숭고하거나 또는 어떤 대단한 경지에 이른 믿음이어서 소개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얼마나 무능하고 무력했으며 얼마나 죄악투성이었는지 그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능하고 무력하고 죄악투성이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나를 봐도 희망이 없고 내가 나를 봐도 절망스러운데, 그런 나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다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으신 것, 이것이 은혜라고 성경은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이들보다 믿음이 좋다고 하신 많은 분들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베푸신 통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그들과 똑같은 인생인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똑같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자들이며 또한 이 은혜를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나 자신에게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수고스럽고 무거운 짐을 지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율법이라는 무거운 짐, 그거 다 지켜야 구원받는 거다 라는 그런 어리석은 짐을 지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 모든 짐을 벗어버린 자들입니다. 십자가 은혜 아래에 있는 여러분, 자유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영접했다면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자녀로서 살려고 노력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위해서 결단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